내가 먹은 적 없는데.
저 떡볶이 한번
아, 닭발에 떡볶이 들어있구나. 그리고 여기 이거는 어제 말씀하셨던 엽떡인가요?
한번 제가 먼저 먹을게요.
아, 이제 시작한 거예요? 이제부터 먹는 거구나. 자, 이거는 어제 정답 퀴즈 정답을 맞추신 시청자분이 요청하신 엽떡입니다.
음, 오우,
오, 이거 되게 매운 음식 아닌가요?
오우, 오우, 졸라 매워요.
매워요?
어우, 어우, 생각보다 인도 음식보다 맛인 거기 좀, 좀 더 매운 것 같은데.
아, 나 매운 거 진짜 못 먹는데. 먹어볼게요, 여러분. 엽떡 이거 몇 단계예요?
이거 한 치즈, 치즈. 음, 음, 치즈는 맛있죠.
음, 괜찮은데? 음, 맛있다. 응?
닭발 쪽은 엄청 매워서 어우, 어떤 고추 썼는지 모르겠네.
더 매워요, 이거보다? 어떤 고추 썼는지 모르겠어요.
음,
왕고추. 근데 인도 사람들이 원래 매운 거 잘 먹지 않나요?
청양고추? 예, 근데 맵다,
어, 소시지다.
그 인도, 인도의 매운맛하고 한국의 매운맛이 좀 달라요.
덜 매운. 그쵸?
인도에서는 양념의 그 향신료의 종류가 어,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가 중요하고, 한국은 약간 좀 고추를 많이 넣는 모양이에요.
오, 이거 봐. 음. 아, 그러면 인도 음식은 냄새만 매운 거예요?
그래서 고춧가루 많이 넣으면 많이 맵다. 냄새하고 향신료들이 많아서 그- 그게 어, 맵다라는 것의 기준입니다.
음. 근데 이거는 많이 안 매운 것 같아요. 몇 단계예요?
어, 이거 엄청 매워요.
이거요? 응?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먹어볼까? 매운 거 못 먹는데. 이거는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저 엽떡.
닭발 있잖아요. 닭발,
음.
닭발. 어우,
왜 그 꼭지스의 박준형 씨가 그랬잖아요.
어우.
그 하고 많은 부위 중에 나는 왜 발가락을 먹는지 이해가 안 된다고.
아, 거기 힘이 많이 생긴다고? 그런데,
음, 전 이거는 못 먹겠어요. 음, 면도 있다. 먹어볼까?
어우, 맛있는데요?
아니, 여러분, 그리고 닭발이요. 그 물렁물렁한 그것도 아니고 완전 뼈가, 뼈가 있어, 뼈가.
그 뼈는, 그런데 뼈는 그렇게 먹으면 안 돼요.
왜요?
그리고 도종닭 있잖아요.
네네.
뭐 도종닭에, 예, 도종닭의 닭발이면은 더 맛있다고요.
토종닭도 알아? 우리나라 토종닭 말하는 거예요? 어.
옛날에 먹었는데.